Get me out of bounds. Your name falls out my mouth almost every other sentence. No, I can't help it. No, I can't help it. Yeah, I know it's kinda bad. Not my fault I'm going mad when you text me back and you look like that in your black hat. It's getting dangerous. Ooh, ooh, how'd I get so deep into this? Oh yeah, now I can't keep my head from spinning. Ooh, ooh, gotta love it, it's forbidden. Turns me on that it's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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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ff limits. How'd I get so deep into this? Oh yeah, now I can't keep my head from spinning. Ooh, ooh, tell me who I'm really kidding. Turns me on that it's oh, oh.
안녕하세요, 서우토반입니다. 오늘은 아우디 S7 차량 차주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 사는 S seven 차주입니다.
출발하시면서 이 차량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시기고요. 삼천 씨씨 아우디 S seven 디젤 차량입니다.
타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작년 칠월 달에 구매를 했고요. 지금 탄지는 한 칠 개월 정도 된 것 같고 키로수는 한 육천오백 킬로미터 정도 지금 타고 있습니다.
육천오백 킬로미터. 타보시니까 어떠신가요?
일단은 기대를 좀 하고 사긴 했었는데 패밀리카로서는 편안하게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차인 것 같고요. 현재까지는 백 퍼센트 만족은 아니지만 팔십 퍼센트 정도 만족하면서 잘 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에스 세븐에 대한 정보 많이 주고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차량 금액 얘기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소비자가는 일억 천팔백이었고요. 개소세 인하라든지 뭐 이런 게 좀 있긴 했는데 작년 칠월 달에 출시가 됐고 제가 칠월 달에 바로 구매를 했거든요. 할인액은 그렇게 크진 않고 한 칠에서 팔 퍼센트 정도 할인을 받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이식스를 타고 있었거든요. 재구매 할인 한 이백오십만 원 정도 추가로 또 할인된 것 같고요.
그러면 전체 다 해서 한 천만 원 정도 받으셨겠네요. 그러면은 이 차량 혹시 할부로 구매하셨나요?
이 차를 타기 전에 에이식스랑 차가 한 대가 더 있었거든요. 벨로스터 차량이 한 대 더 있었어 가지고 두 대를 처분을 하고 나온 돈이랑 있는 돈 해서 현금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음, 현금으로 구매하셨고요. 그러면 이 차량 보험료는 얼마나 나오시나요?
보험료는 사고도 거의 없고 나이도 어느 정도 이제 올라가고 해서 구십만 원에서 한 백만 원 사이, 구십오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연령대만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연령대는 사십 대입니다.
사십 대.
네.
네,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러면 이 차량 각종 월 유지비
일단은 아직 보증기간이 좀 남아있기 때문에 부가적으로 드는 비용은 없고 기름값만 현재 들고 있고 주말에만 거의 사용하고 있거든요. 주말에만 사용했을 경우 기름값만 들어서 한 달에 기름값 한 십오만 원 정도?
십오만 원 정도면 몇 킬로 정도 주행하나요?
십오만 원 정도면 정확히는 계산을 해보진 않았는데 충분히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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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그냥 충분히 탈 수 있다. <laughs> 그러면 이 차량 연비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디젤이기 때문에 연비는 되게 잘 나오는 편이고요. 시내에서 탔을 땐 한 칠, 팔 킬로미터, 밟으면 한 오 킬로미터, 육 킬로미터 요 정도 나오고요. 정속 주행한다든지 차가 막히지 않고 가면은 한 십이, 삼 킬로미터, 고속도로에서는 한 십오 킬로미터, 십육 킬로미터 이 정도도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차량 장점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그렇게 많진 않은데 제 우선적으로 이제 이 차를 구매하게 된 계기가, 남자라면 뭐든지 스포츠카를 꿈꾸잖아요.
<laughs>
고성능 차를 꿈꾸는데 그 정도까지는 되진 않더라도 어느 정도 이제 출력이 받쳐주고 달리고 싶을 땐 좀 달리고 요런 차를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고, 아기가 지금 세 살로 어리거든요. 패밀리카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차를 좀 생각을 하다가 두 개를 만족하는 차가 뭐가 있을까, 그래서 이제 이 차를 구매를 하게 됐는데 그 두 가지의 모든 점을 충족시킬 수 있는 차인 것 같아서 그게 이제 저에게서는 첫 번째 장점입니다.
네. 그러면 이거를 적당한 출력과 나름대로의 공간성을 보면 되겠네요.
일단은 내부 공간은 좀 쿠페형이라서 뒷자리가 좀 좁긴 한데, 제가 이제 말씀드린 패밀리카는 사람이 탈 수도 있지만 짐을 실어야 되는 유모차를 싣거나 이럴 때 뒷문이 다 열리기 때문에 짐을 실을 때 상당히 편하더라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가장 큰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또 이어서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네.
단점이자 장점일 수도 있는데 디젤이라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아...
만약에 휘발유 차였으면은 연비가 안 좋으니까 주유소를 자주 가야 되고, 만약에 고급 휘발유를 넣어야 된다면 그것도 찾아다녀야 되잖아요.
<laughs>
거기에 대한 스트레스 없이 아무 주유소나 가서 주유를 할 수 있는 게 두 번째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느끼기에 디젤이 아닌 것 같아요.
요거만 바로 타면 디젤이라는 걸 못 느끼는데, 요걸 타다가 바로 휘발유를 타면 전에 차가 디젤이었구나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아, 디젤 치고는 정말 정숙하다라고 느껴집니다. 그러면 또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세 번째로 디자인인데요. 이전 차가 에이 식스 차량이었는데 에이 세븐에 대한 디자인을 되게 좋아해서 그 차를 좀 사고 싶었는데 그때는 금전적으로 그게 안 돼서 에이 식스를 샀는데, 이게 이 세대 모델인데 이 세대 모델도 일 세대 모델이랑 이어지게 디자인이 잘 나온 것 같아서 장점인 것 같고요.
음... 그러면은 일반 에이 세븐이 있고 에스 세븐이 있잖아요. 차이점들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크게 큰 차이는 없어요. 기본적인 그릴이라든지 테일 쪽이라든지 이런 좀 거의 뭐 변화가 없는데, 세세하게 보면 차이점이 있긴 있거든요.
네.
휠 디자인이 다르다든지, 그리고 인치도 일 인치가 크고, 그리고 캘리퍼도 사이즈가 큰 게 들어가 있고 빨간색으로 칠해져 있고, 가장 큰 차이점은 에이 세븐에는 없는 에스 세븐이란 배지가 달려있는 점, 그 부분이 가장 큰 차이점이고, 그리고 실내를 보시면 에이 세븐에는 내장재가 알루미늄 재질인가 그런 재질로 되어 있던 것 같은데 요거는 실제 리얼 카본으로 되어 있고요.
휠. 음. 네.
그 부분이 크게 다르고, 제가 이제 이 차를 살 때 염두에 둔 것 중에 하나가 사운드였거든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음악 듣는 거를 좋아하는데 에이 세븐에도 뱅앤올룹슨 스피커가 달려 있지만 에스 세븐에는 그거보다 한 단계 좋은 스피커가 탑재가 되어 있고, 이 앞에도 전동 트위터가 달려 있어요.
사운드. 음.
그래서 이 시동을 키면은 올라오고 시동을 끄면 내려오고, 그런 감성적인 부분을 좀 자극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살짝 에이 세븐이랑 다른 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또 다른 장점은 어떤 거 있을까요?
다른 장점은 편의 장비들이 요즘 차에 들어가는 장비들이 다 들어가 있고, 반자율 주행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이 다 들어가 있어서 편하게 운전을 할 수 있는 점이 장점이고, 일 세대 때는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갔는데 이 모델에는 빠졌더라고요. 근데 그거 대비 승차감이 좋은 게 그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에어서스가 빠졌더라도 좋다. 이거는 저도 인정하는 부분입니다. 저번에 에이 세븐 촬영할 때도 에어서스가 없어서 승차감이 안 좋아졌을 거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었거든요. 근데도 에어서스가 없는 거 치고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아까도 말씀 주셨는데 디젤 같지 않다고 말씀 주셨잖아요. 정숙성과 그 에어 서스펜션이 없는데도 편안하게 가는 승차감이 있기 때문에 가솔린 차량으로 좀 느껴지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음. 그러면 또 장점이 있을까요?
요거는 제가 생각하는 마지막 장점인데 에이 세븐과의 차별된 점이 점과도 좀 겹치는데 디젤인데도 불구하고 고배기량만큼의 그런 배기음은 아니더라도 흉내낼 수 있는, 감성을 자극할 수 있는 기능이 좀 장점인 것 같아요.
음, 그러면 그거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지금?
근데 소리가 크지 않아서 <laughs> 카메라에 담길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켜보겠습니다.
<laughs>
따로 on off 버튼이 있는 건 아니고요.
네.
다이내믹 모드를 변경하면 자동으로 소리가 나옵니다.
어, 네. 이게 근데 또 S 모델들의 상징적인 소리 아니겠어요?
근데 이게 이제 장점이자 단점인데 배기량을 따라가는 고성능 차들은 기어가 바뀌면서 소리가 변하잖아요. 요거는 그냥 한결같이 똑같습니다.
한결같이 둥둥둥둥둥둥둥 <laughs> 그냥 이러고 있는.
네네네.
근데 제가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고속으로 다 가면 갈수록 이 소리가 안 들린다고.
아, 네, 맞아요.
<laughs> 네.
지금같이 이제 살살 달릴 때는 진짜 잘 들리거든요. 정작 밟을 때는
오히려 빈약해지는. 자, 그러면 이게 마지막 장점이었죠. 단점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점으로도 말씀드렸던 부분이랑 겹치는데 구매를 하게 된 계기 중에 하나가 사운드였거든요. 그걸 좀 느껴보고자 이 차를 구매를 했는데 가끔씩 피아노 음악을 좀 듣거든요.
음.
이 차량에서 피아노 음악을 좀 듣게 되면 사운드가 찢어집니다. 그래서 요거를 센터 가서 한번 얘기를 해서 교체를 받았거든요. 교체를 받았는데도 또 계속 찢어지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나중에 이제 다시 한번 맡겼더니 어드바이저가 말씀 주시는 게 음원을 스피커가 따라가지 못하는 것 같다.
네. 네.
스피커가 좀 안 좋은 게 들어가 있다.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이전에 에이에스 받았을 때 그 청구서가 나오잖아요. 거기에 스피커의 금액을 다시 봤더니 십만 원이더라고요.
아, 스피커가요.
네, 센터에서 바꿨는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십만 원이면 아, 몇천 원짜리 들어갔겠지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체념을 하긴 했는데 그게 가장 큰 단점입니다.
그러면 이게 스피커가 굉장히 좋은 거라고 광고를 해놓고 막상 실제로 들어가 있는 스피커는 그렇지 않다라는 말씀 아닌가요?
네. 그런 것 같아요. 무늬만 뱅앤올룹슨. 제가 예전에 어디 유튜브에서 본 적이 있는데 그 스피커를 뜯어가지고 어떤 스피커가 들어가 있는지 확인하는 유튜브를 본 적이 있어요.
음.
똑같은 트윗 스피커였거든요. 거기에 이제 제이비엘 스피커랑 똑같은 게 들어가 있더라고요.
네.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이거 몇천 원짜리라고, Made in China. 그게 이제 제 뇌피셜로는 그게 들어가 있지 않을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름은 갖다 쓰고 실제로 넣어놓은 스피커는 완전 제일 싼 스피커를 갖다 놓고 이렇게 해놓은 느낌이지 않을까.
네, 네.
차주님께서 실제로 느끼셨을 때 음질이 그렇게 찢어진다면 아무래도 맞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러면 첫 번째 단점은 스피커였습니다. 두 번째 단점 어떤 거 있을까요?
두 번째 단점은 이 차가 쿠페형으로 디자인이 C필러 쪽이 좀 떨어지는 모양이 있는데 제 애기가 지금 뒷좌석에 카시트를 현재 타고 있거든요.
음.
옆에 차가 없을 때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데 만약에 옆에 차가 있어서 문을 활짝 못 여는 경우가 대다수잖아요. 그 상태에서 애기를 태울 때 상당히 불편합니다. 애기를 태워보신 분들이면 공감을 하실 것 같은데 상당히 힘듭니다.
아, 아버지들은 한번 꼭 참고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또 어떤 단점이 있을까요?
기존의 에스 세븐들은 완전 고성능은 아니지만 S가 붙은 거는 가솔린에서의 고성능을 지향하는 차량들이었는데 요거는 디젤이잖아요. 왜 디젤로 나온지는 정확히 잘 모르겠지만 이번에는 디젤로 출시가 되었고 그게 단점이지 않을까. 이게 토크가 한 칠십오 토크 정도 되는데 디젤의 그 토크를 즐기기에는 괜찮지만 그 이전에 가솔린 특유의 고고를 원하시는 분들은 그 정도의 성능이 나와주지 않기 때문에 그게 단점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가솔린 모델이 있었으면 차주님도 가솔린 모델로 출고하셨을 건가요?
네, 저는 무조건 가솔린을 샀을 것 같긴 해요.
음. 이어서 그러면 또 어떤 단점이 있을까요?
에스 세븐만의 단점인 것 같은데 소비자가가 일억이 넘는데도 불구하고 통풍 시트가 안 달려 있어요. 열선 핸들도 안 달려 있고 그 두 가지가 빠진 게 <laughs> 단점입니다. 일단은 그 에이 세븐과 좀 다른 점이 핸들이 좀 D컷으로 들어가 있어요. 거기에 대한 열선이 빠진 거는 제가 이해를 하거든요.
음.
왜냐하면 해외 사이트를 보니까 D컷이 들어간 거에는 열선이 제가 잘못 알 수도 있지만 없더라고요. 근데 시트도 에이 세븐이랑 다르게 스포츠 시트로 들어가 있는데 해외 사이트를 보니까 똑같은 시트인데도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은 제가 이해를 할 수 없는 부분이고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 말씀하신 대로 차량이 일억이 넘으면 고가란 말이에요.
네. 네.
근데 해외에 있는 통풍 시트를 빼고 수입을 해왔다? 이거는 아우디가 장난질을 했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또 이어서 어떤 단점이 있을까요?
이 차를 산지 한 달이 안 돼가지고 리콜 통지서를 받았어요. 그래서 진짜 그때는 천 킬로미터도 안 탔을 상태였거든요. 그래서 받은 내용이 뭐냐면 물고임 현상이 있다, 거기에 대해서 와서 리콜을 받아라. 그래서 겸사겸사 경고등이 들어와서 리콜도 받을 겸 해가지고 서비스 센터를 들어갔어요. 일단은 아우디 오너분들이라면 대부분 많이 하실 건데 그 vacuum이라는 게 있는데 한국으로 수입이 되면서 원래 기능들을 막아놓은 거를 활성화시키는 작업이 있더라고요. 없는 기능들을 활성화를 시켜주면 그 기능들을 쓸 수 있거든요. 그거를 제가 했었거든요. 그거를 한 상태에서 센터를 들어가니까 에이에스가 안 된다. 그래서 원복을 하고 들어와야 된다. 그거는 이제 제가 경고등까지 뜬 거는 연결을 해서 전산적으로 뭔가 해야 되는 거니까 그거까지는 제가 이해를 했어요. 그 물고임 리콜에 대해서도 못 해준다는 거예요. 네.
어, 그거는 원래 해줘야 되는 건데.
네네. 제가 알기로는 이쪽을 뜯어가지고 실링만 하면 되는 작업이거든요. 전산적으로 필요 없는 작업인데도 불구하고 센터에서는 핑계를 대는 게 전류적으로 뭔가 확인을 해서 작업이 들어가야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못 해준다는 거예요.
네. 음.
차를 다시 돌려받았어요. 그래서 차 상태를 보니까 그 차 안에 있던 물품들이 막 널브러져 있고 뭔가 정리가 되지 않고 이런 식으로 리턴을 해줬더라고요. 그래서 센터랑 연결을 해서 이러이러하다라고 자초지종을 얘기를 했더니 그제서야 이제 죄송하다면서 리콜은 따로 처리를 해주겠다, 전혀 그 부분이랑 상관없는 부분이라고 그제서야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네. 음.
제가 이제 느끼는 바로는 그 엔지니어 분들이 정확히 뭔가 안 봐주고 이 사람들이 뭔가 해주기 싫구나라는 느낌을 저는 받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부분이 좀 상당히 안타까웠고요. 제가 이 안에다가 전선을 그냥 꼽아놨거든요. 연결한 것도 아니고 이 유에스비 케이블을 그냥 접어서 껴놨는데도 그것 때문에 또 안 된다는 거예요.
아.
이렇게 살짝만 빼보면 그냥 껴놓은 것만 알 텐데 그게 이제 또 연결이 돼 있어서 그것 때문에도 수리가 불가하다. 진짜 일도 안 건드리고 그냥, 그냥 넣어놓은 거였거든요.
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쌓이고 쌓여서 지금 <laughs> 실망을 많이 한 상태입니다.
어.
근데 이제 이게 서비스 센터가 많잖아요.
네.
제가 한 군데만 가서 그런 것 같긴 한데 딴 서비스 센터는 또 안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
음. 그쵸. 이게 또 다른 데는 안 그럴 수도 있겠지만 어디든 똑같이 잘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게, 이거는 회사의 이름이 걸린 일이잖아요.
네, 네. 네.
어떤 한 곳이라도 문제가 있다면 전체적인 브랜드의 이미지 가치가 떨어지는 건 똑같기 때문에 이거는 아우디 코리아에서 제대로 교육을 시켜야 된다고 봅니다.
네.
자, 그러면 또 다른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다른 브랜드에 있는 비교했던 차량 따로 없나요?
네. 일단은 제가 처음에 차량을 구매하기 전에 고려를 했던 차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동일 에이 세븐 차량이랑 벤츠의 씨엘에스 그거를 봤었는데 이상하게 저는 벤츠는 끌리는 게 확 없더라고요.
어...
그게 저도 아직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시승도 해보고 다 타봤는데 거의 생김새도 비슷하고 비슷한 등급이고 이런데도 끌리는 게 없어서 그거는 구매 선상에서 좀 벗어났고, 제가 지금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실내가 아직 신형으로 완벽하게 바뀌지 않은 그런 디자인이 한몫을 한 것 같고요. 전체적인 차량의 외형 디자인도 저한테는 약해서 그 부분이 좀 아우디를 선택하게 된 거지 않을까.
디자인적인 차이가 있었네요. 외관, 실내 디자인들이 차주님께 안 맞았다. 그러면 또 다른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이 S7 모델을 구매를 고민하고 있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이 구매하기 전에 참고해야 될 점 어떤 거 있을까요?
아이를 키우고 있고 패밀리카로서의 활용을 하면서도 살짝 고성능의 맛을 좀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뱅 앤 올룹슨 스피커가 들어가서 사운드를 즐겨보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그거는 과감히 버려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절대 추천드리지 않고요.
자, 그러면 이 차량 마지막 총평 부탁드리겠습니다.
살면서 두 마리 토끼를 잡기는 쉽지 않잖아요. 패밀리카를 사용하고 고성능의 맛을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두 가지를 백 퍼센트는 아니더라도 같이 보고 싶다라고 하는 입장이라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혹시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
서우토반님이 계속 말씀하신 것처럼 아우디 코리아는 좀 뭔가 <laughs> 개선이 많이 돼야 될 것 같고, 제가 서비스 센터를 많이 왔다 갔다 했어요.
음. 네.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서비스는 좋아요. 좀 네, 직원분들의 서비스와 응대는 되게 좋은데 엔지니어들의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역량이 좀 많이 올라와 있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직원분들의 서비스는?
그 부분을 좀 더 높여줬으면 좋겠고, 그래야지 이제 계속 잘 팔리려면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많은 개선이 좀 이루어져야지 소비자들이 만족하지 않을까, 그 부분이 아쉬워서 말씀드려봤습니다.
네. 음. 한마디로 정신 좀 차려라.
네.
<laughs> 네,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인터뷰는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서우토반은 다음번에 또 다양한 차종 가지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우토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